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음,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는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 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clears throat> 오리라. 이 시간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이 시간 싱가포르를 위해서, 이 시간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방글라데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레이시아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전세계 이십억 디아스포라 무슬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십억의 영혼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며 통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능력으로 성령의 하나님 충만함으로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시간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의 역사는 어둠의 권세가 결박되게 하시고 무력화될지어다. 싱가포르를 잡고 있는 모든 정사와 권세, 어둠의 권세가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 앞에 결박되고 무력화될지어다. 싱가포르의 하나님, 싱가포르를 복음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운동이, 하나님 전도운동, 선교운동이, 기도운동이 강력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싱가포르의 하나님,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선포하는 교회와 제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만 땅에 와 있는 수많은 전세계 디아스포라 다민족들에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세계의 복음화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며 성령을 보내어주시고 하늘 보좌에 계시면서 다시 오실 미래를 위하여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싱가포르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싱가포르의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인도네시아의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는 흑암의 세력들이 결박되고 무력화될지어다. 인도네시아의 하나님, 그 무슬림의 영혼들, 알라신에 잡혀있으며 거짓신에 잡혀있는 이 영혼들을 잡고 있는 어둠의 영들, 종교의 영들은 결박될지어다. 하나님, 인도네시아의 하나님 예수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전도자, 선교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네시아의 도시마다 예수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전도학교와 신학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수많은 전도자가 일어나게 하시고 선교사가 일어나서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인도네시아가 하나님 아시아의 무슬림들을 살릴 수 있는 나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방글라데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방글라데시를 잡고 있는 어둠의 권세가 결박되게 하여 공중권세자분들이 무력화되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과 오직 권능이 하나님 방글라데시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방글라데시에 준비되어 있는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들이 일어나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게 하시며 하나님, 미전도 종족으로 가득한 이 방글라데시아 땅에 어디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빛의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전도자 전도 시스템이 하나님 전도학교와 신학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 운동이 방글라데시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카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다카 지역에 미션홈이 세워지게 하시고 다카 지역에 전도학교와 신학교가 세워져서 그곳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운동할 수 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세우는 운동이 그곳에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네시아와 하나님 방글라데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그 놀라운 성령과 전도와 선교 운동이 하나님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과 하나님 네팔과 하나님 인도 땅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전도 민족으로 가득한 저 인도 땅들 위에, 파키스탄 민족들 위에, 아프가니스탄 위에, 하나님 투르크메니스탄 땅들 위에, 키르기스탄 땅들 위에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가 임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무슬림 국가의 현장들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슬림 국가에 일어나는 수많은 재난들이 이제 재난의 시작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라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 시대 가운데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는 이 시대 가운데 저 터키 땅과 시리아 땅에 일어난 이 천, 지진을 통하여서 고난의 전쟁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열방을 흔드시고 깨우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통치하여 주옵소서. 여기 땅에 이번에 이 지진을 통하여 특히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하나님 나라에 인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여기 땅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알리야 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전 세계에 하나님 하나님 일어나는 수많은 이 불신앙과 불순종의 영들, 불평과 불만의 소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꺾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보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끝까지 견디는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이기는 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신 이 천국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전도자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며 선교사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미국 땅에 하나님 에즈베리 하나님 대학교에 일어나는 이 성령운동과 기도운동을 통하여 미국 전역에 하나님 대학마다 교회마다 새로운 성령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마지막 시대의 성령운동을 더하여서 하나님 영혼들의 대추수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삼십 년까지 전세계 하나님의 영혼들이 하나님 정말로 사십여 그리스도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며 세계복음화의 완성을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전도자들에게, 선교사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하늘의 영역과 지력과 재력과 인력과 빛의 경제력을 허락하시사 하나님 전도와 성령운동하는데 기도운동하는데 성령운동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말씀운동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하늘 군대를 동원하게 하시고 모든 전도자들에게 예수님과 함께 해주던 그 열두 제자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